아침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저녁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나의 입을 열어 찬양해. 나의 맘을 열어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찬양해. 아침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저녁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나의 입을 열어 찬양해. 나의 맘을 열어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찬양해. 나의 입을 열어 찬양해. 나의 맘을 열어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찬양해.
양양이는 성경 읽고 찬송하고 또 기도하는 게 제일 좋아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걸 제일 좋아해요?
나는 성경 읽기 좋아하고요. 나는 찬송하기 좋아하고요. 나는 기도하기 좋아하고요. 나는 예수님을 사랑해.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 자녀들. 우리는 모두 다 예수님을 사랑해. 나는 헌금하기 좋아하고요. 나는 전도하기 좋아하고요. 나는 봉사하기 좋아하고요. 나는 예수님을 사랑해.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 자녀들. 우리는 모두 다 예수님을 사랑해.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 자녀들. 우리는 모두 다 예수님을 사랑해.
양양이가 전해주는 옛날 얘기. <laughs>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도신경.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와 성령님 최고 정말 정말 좋아요. 나를 새롭게 변화시켜 주세요. 와 성령님 최고 정말 정말 좋아요. 우리 교회를 하나 되게 하셔요. 와 성령님 최고 정말 정말 좋아요. 나를 새롭게 변화시켜 주세요. 와 성령님 최고 정말 정말 좋아요. 랄라랄라 세상을 아름답게 하시죠.
세상에서 가장 예쁜 손 뒤 손 모아 기도하는 손 마음 다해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손 뒤 손 모아 기도하는 손 슬픈 걱정 모두 다 버리고 예수님께 기도해요.
가장 예쁜 손, 손 모아 기도하는 손, 마음 다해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손, 손 모아 기도하는 손, 슬픈 걱정 모두 다 버리고 예수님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지난 주일은 추수감사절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수많은 은혜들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예배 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을 향한 아름다운 사랑들이 하나님께 온전히 전해드릴 수 있도록 마음을 다하여 예배드립니다. 하나님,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찬양 속에서 우리 안에 기쁨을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이 모두 모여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위드 코로나로 우리가 이제 조금은 함께 예배 드리고 함께 할 수 있는 시간들이 있지만 그러나 여전히 많은 확진자들이 나오며 염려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염려를 올려드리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친구들 기쁨의 예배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의 말씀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나이다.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 맛만 보아도 힘이 솟아. 달콤해서 자꾸 생각나. 힘이 되어 자꾸 먹고 싶어. 성경 말씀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슉슉슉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냠냠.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 맘만 보아도 힘이 솟아. 달콤해서 자꾸 생각나. 힘이 되어 자꾸 먹고 싶어. 성경 말씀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냠냠.
성막에서 하는 일. 너와 네 아들들은 제단과 휘장 안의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지켜 섬기라. 민수기 18장 7절 말씀. 이곳은 시내산이에요. 시내산 꼭대기에는 빽빽한 구름이 있었어요. 그런데 시내산 꼭대기에 있던 구름이 아래로, 구름이 아래로, 구름이 아래로. 시내산 아래에는 집이 있었는데 이 집으로 구름이 내려왔어요. 구름이 내려온 이 집은 하나님의 집 성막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집 성막에는 아무나 들어갈 수 없었어요. 성막으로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오직 이 사람뿐. 바로 아론이었어요. 아론이 성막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건 하나님이 아론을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으로 불러주셨기 때문이에요. 아론은 하나님이 계시는 성막으로 다가갔어요. 그런데 성막으로 들어가려면 먼저 물로 씻어야 했어요. 아론은 물두멍으로 다가갔어요.
물두멍에서 아론은 손을 씻었어요. 물두멍에서 아론은 발도 씻었어요. 물두멍에서 물로 손과 발을 깨끗이 씻은 다음 아론은 거룩한 옷, 제사장 옷을 입었어요. 속옷을 입고, 겉옷을 입고, 에봇을 입고, 가슴패를 달고, 머리에는 모자를 썼어요. 물로 씻었더니 아론은 깨끗하게 되었고요. 옷을 입었더니 아론은 거룩하게 되었어요. 깨끗하게 거룩하게 된 아론은 그제야 성막으로 들어갔어요. 성막으로 들어갔더니 성막 안에는 등잔이 있었어요. 등잔을 세어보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등잔이 있었어요. 아론은 일곱 등잔에 모두 불을 밝혔어요. 그런데 일곱 등불이 꺼지지 않고 계속 타오르려면 등잔에 기름을 넣어야 해요. 이것은 올리브인데요. 올리브를 빻아 힘껏 짜내면 기름이 나와요. 올리브로 깨끗한 올리브 기름을 만들었어요. 깨끗한 올리브 기름을 아론은 일곱 등잔에 부었어요. 그러면 일곱 등불이 꺼지지 않고 활활 타올랐어요. 그런데요, 일곱 등불은 절대로 꺼져서는 안 돼요. 그래서 아론은 일곱 등불을 매일매일 살펴보아야 했어요. 불이 잘 타오르는지 아침에도
어?
저녁에도
아?
바쁠 때도
어?
피곤할 때도
아?
일곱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아론은 날마다 등불을 살폈어요. 아론이 등불을 살피고 성막으로 더 들어가면 향단이 있었어요. 향단은 향을 피우는 곳인데요. 아론은 향단에서 거룩한 향을 피워야 했어요. 거룩한 향을 만드는 방법은 향나무에서 나오는 향을 넣고 조개 껍질에서 나오는 향을 넣고 고목나무에서 나오는 향을 넣고 올리브나무에서 나오는 향을 넣고 네 종류의 향을 섞어 거룩한 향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소금을 뿌렸어요. 거룩한 향을 향단에 놓고 불에 태우면 향단에서 향기로운 향의 연기가 올라갔어요. 그런데요, 일곱 등불이 꺼지지 않아야 되듯이 향단에서 나온 향기로운 향도 절대 사라지게 해서는 안 되었어요. 그래서 아론은 향단도 매일매일 살펴보아야 했어요. 향기가 잘 올라오는지 아침에도
어?
저녁에도
어?
바쁠 때도 피곤할 때도
어? 어?
향기로운 향이 사라지지 않도록 아론은 날마다 향단을 살폈어요. 등불과 향단. 제사장 아론이 하루도 쉬지 않고 매일 해야 하는 성막의 두 가지 일이었답니다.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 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